안녕하세요. 그나무교회입니다. 어제가 어린이날이었죠? 말마따나 모두가 어린이처럼 날마다 주님 앞에 그런 모습으로 섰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이 어린아이들에게 역사적인 링크를 걸어주는 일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누가복음의 여행은 계속됩니다. 출발합니다. 솔직히 신앙생활이 마냥 즐겁기만 한 것은 아니죠. 인간 생각의 변화와 노력이 보장된 결과를 가져다 주지 않는 만만치 않은 인생을 매일매일 실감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은 현실의 문제를 희생시켜 신앙을 강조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현실에서 수백억 광년의 거리에 떨어져 왕따를 자처하는 천상에서만의 예수님이 아니라 어... 신앙이 있다고는 말하면서도 솔직히 시간이 갈수록 느끼지만 인생의 무게가 신앙적 확신의 무게보다 더 나갈 때가 있다고 느껴지는 순간이 꽤나 많거든요. 그래서 늘 어정쩡한 태도로 사는 것도 같습니다. 신앙이라고 말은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엔 이론상의 모범 답안일 뿐 전혀 내 가슴에 다가오지 않는다고나 할까요? 그러한 문제 앞에서 입 닥치고 아멘이면 그 신앙은 더 이상 기독교 신앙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뭐 가끔은 그게 진실을 말하는 것보다 쉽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지도 모르죠. 세상에 현실 없는 신앙은 없습니다. 우리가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께 훨씬 더 애착이 가는 이유는 인생의 질곡 앞에서 너무 쉽게 흔들리는 우리에게 흔히 상식 없는 사람들이 그러듯이 믿음이 없다는 경고성 빨간 딱지를 붙이시는 분이 아니라 나를 끌어안고 울며 우리가 이미 규정된 모든 것에서 우리 자신이 나에게만 눈을 돌리지 않고 자리를 옮겨 주님의 뜻과 계획이라는 더 큰 그림 안에서 우리의 인생을 볼 수 있도록 동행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제자들과 동행하시는 가운데 예수님의 모습과 삶을 통해 확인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그분의 삶이 나의 삶과는 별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탄식 속에 녹아있는 신음의 의미를 고스란히 이해하시는 가운데 약하고 너무 쉽게 흔들리기에 주님의 말씀을 향한 순종이 현실이 되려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은 우리에게 여전히 사랑을 보내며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더 진한 진리로 다가오는 법이니까요.
기독교 신앙은 어떤 특정한 형태에 대한 감정적인 희망 표현이 아니라 삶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 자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의 문제죠. 믿음은 하나님을 우리의 실존적 삶의 중심에 두는 문제이지 믿음이라는 타이틀 아래 인생의 한계를 시험해보거나 경제적 난관과 육체적 질곡 앞에서 맞짱을 뜨는 영적 무협지를 써내려가는 일이 아닙니다. 손가락에 꼽을 정도의 교회적 헌신을 카운터하며 후진 믿음을 강화해보겠다는 이벤트적 다짐도 아닌 사실상 한 인생의 질과 방향을 결정하는 일에 있어 나는, 우리는 무엇에 구속될 것인가의 문제를 다루는 일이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돈에 구속되고 명예에 구속되고 얼굴에 구속되는 일반 사회 속에서 적지 않은 경우에 크리스천의 철학과 가치가 자연스럽게 뒷전에 밀리는 것도 사실입니다. 복잡다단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예수님의 모습과 삶, 그분의 말씀 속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처방은 무엇인가를 고민하고 생각하는 일은 중요합니다. 예수님과 관련된 정말 많은 이야기들이 있지만 무엇보다 그분이 하나님이시며 사람이시라는 존재의 현실에서 주어진 통찰력을 찾고자 합니다. 단지 열심과 헌신을 독려하기 위한 일환으로서 사랑한다며 눈물을 글썽이며 목소리를 떨며 들려주는 예수님의 모노드라마가 아니라 임마누엘 하나님의 통치를 우리의 삶의 장에서 살아있는 하나님의 실제로 체험하고 발견하는 시간이 되도록 지금 나의 삶이 성경이 주는 내용을 나의 주관적 느낌으로 대체하는 도그마적 결론이 아니라 주님의 일하심 속에서 우리의 삶이 열어진 과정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주님을 더욱 굳게 붙잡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죠. 이러한 삶이 성실하게 진행되기 위해선 진리가 우리의 생각과 삶 속에 잘 담겨져야 합니다. 우리는 이천 년 전 갈릴리 나사렛이란 저 멀리 떨어진 고대 근동의 촌동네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십일 세기 돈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점점 줄어드는 돈이 곧 종교요 신이 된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가시적인 물질적인 결과물로만 인식하여 자신의 기념비를 세우는 일에 심취하는 사람들은 점점 더 늘어날 것입니다. 세상에 대해선 굶주려도 하나님에 대해선 굶주림이 없는 하나님이 없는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누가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이 받으셨던 시험은 초월로서의 신앙이 아니라 삶에 얽힌 매듭들을 풀어나가는 우리의 현실의 장이 과연 주님을 봐야 할 곳이라는 사실의 필요성을 인식함과 동시에 무엇이 과연 정말 우리의 주인가라는 그 싸움의 중심에 우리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어제의 그날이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오늘처럼 생생하게 우리의 삶에 링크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이번 주간에 어버이날이 있죠? 부모님은 늘 우리의 마음의 고향이잖아요. 부모님을 한 번이라도 더 찾아뵙고 웃게 해드리는 것, 그게 효도겠죠? 이번 주 목요일 그나무타임 플러스에서 인사드리죠. 감사합니다.